빠빠라빠라빠라빠빠빠빠.
빠빠라빠라빠라빠라.
저희 맞추시면 안 돼요.
첫 번째 활입니다.
갑니다. 따다 따다.
야!
빵점이십니다.
야!
야!
양반다운 자세.
야! 나와주시겠어요? 기회는 있어요.
민슈가 민슈가.
네, 네.
어? 네? 양반이 뭔가 어.
여러분들, 여러분, 여러분들 크게 착각하고 계신데 바람 체크도 해, 해줘야 돼요.
네.
오. 이럴 수가.
이게 좀 안 좋은 거예요.
그럼 활쏘기 시작하겠습니다.
오.
전 개인적으로 이번에도 슈가 씨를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슈가 씨요.
그렇다면 저는 비 씨를 한번.
비가 마음에 안 들어요.
아, 그래요? 저 둘 다 응원 안 할게요.
저 슈가 자세가.
오!
에이스야.
와. 네, 여러분, 바람을 알아야 된다고요. 뭔데 이거?
와, 진짜 똑같은 데만 계속 맞춰요.
너무 잘하는데? 여기? 여러분, 동서풍의 영향이 커요.
역시 동서풍의 영향이. 오.
시작했어. 네가 활을 들기 시작했어.
바람, 바람은 뭐예요? 바람,
바람이 나오기 시작했어. 아!
동서풍의 힘을 보여줘.
오. 와! 대박이다. 대단해, 진짜 대단해, 대단해.
양궁에 소질이 있었네.
그러니까요.
왜 랩으로 선택했디야?
육 점입니다. 육 점. 육 점.
마지막에 쏘고 나서 좀 놀리는 표정이.
네, 네, 네.
다시 혁. 극세 혁.
방탄소년단은요, 양궁이 서로 나가겠다고 해서 팀들끼리 팀 안에서 뽑았다고 합니다.
아. 지금 예. 잠시 이 점이었거든요.
네, 턱 밑으로 들어가는 게 정확히 들어가야 됩니다.
빵점이십니다.
어디요? 자, 구 점인데 맞춘 것 같습니다.
팔이요?
야, 안 맞는다. 어떡하냐.
어디로 갔어?
보통 안경 벗으면 더 못하더라고.
내가 줬을 텐데?
맞다.
형 우리 지금
어, 어, 말해 말해. 어.
아니 내 말이니까 잘 해보자고.
화산 맞춰서 쏘고 있으세요?
우리 노랭이만 한번 맞춰보자.
여긴 잘하고 있어요.
내가 먼저.
둘, 둘, 같이 들어서 셋, 쭉 힘 풀면서 입 붙이고 올리세요.
형님 전 잘하고 있어요.
손 됐어요. 발사.
야, 내가 노란색 맞았다.
노란색. 노란색 말고. 노란색.
내가 노란색 프로페셔널한 모습 보여주자고.
자 이제부터 진짜예요.
어, 진지하게 하자.
채 만들자 모자 쭉 날렸죠, 위로.
예?
위로 날렸죠.
아, 구십 미터 맞추려고.
아니 안 웃으려고 해도 <laughs> 저기 관역도 못 맞추면.
어떻게?
아니, 구십, 구십 미터 맞추려고 그랬어. 구십 미터. 뒤에 있는 거, 저 위에 있는 거.
아 진짜 저 뒤로 너무.
거기 혼자 세트 맞추게 생겼어요 지금.
아 진짜 못하네 진짜.
사람만 맞추면 다행인데.
아 내가 이 형보다 잘할 것 같아. 나와봐.
붙이고 비닐로 쭉. 어, 좋아요.
아 진짜.
아, 웃지 말자.
아니 안 웃으려고 해도 저거 너무.
진짜 웃지 말자.